안녕하십니까, 쇼킹부동산입니다. 금요일 미국 증시가 큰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2년 반 만에 최대 하락폭을 보였대요. 나스닥 같은 경우는 2.55%, 다우산업은 2.82%, S&P 500은 2.77% 하락을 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변화가 시작됐기 때문이죠. 부동산 시장도 큰 영향이 예상이 됩니다. 오늘 영상 중요합니다. 영상 전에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재 미국에서는요, 강한 긴축을 앞두고 있습니다. 1983년 이후에 물가가 최고치로 찍었기 때문이죠. 미국 연준에서 참고하는 물가지표인 근원 개인소비지출 물가지수가 현재 5.4% 수준입니다. 연준의 물가안정 목표치 2%를 한참 초월하기 때문에 무엇인가 대책은 나와야 된다는 거죠. 물가를 잡기 위해서 기준금리를 올리려면요, 기본적으로 통화당국에서 제일 먼저 고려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물가를 잡기 위해서 유동성을 회수하는 건 좋은데 그 과정에서 경제가 망가지면 어쩔까? 이 부분도 같이 고려를 해야 된다는 거죠. 연준에서 통화정책을 세울 때 경기를 판단하는 기준은 실업률입니다. 노동시장을 보고 결정을 해요. 자, 그런데 미국 실업률 지금 3.6% 나오고 있죠. 코로나19 대유행 수준까지 회복을 한 겁니다. 코로나19 이전에 미국은 완전 고용 상태였거든요. 그 수준 지금 도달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최근에 나온 고용지표도요, 연이어서 호조세가 나타나고 있더라. 오히려 노동시장에 구인난이 일어나고 있고 빠르게 임금 인플레이션이 일어나고 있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그럼 연준에서 판단할 때는 야, 경제가 엄청, 엄청 좋네. 기준금리를 빨리 올려서 인플레를 잡아도 되겠구나. 이런 자신감을 불어넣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올해 남은 FOMC 회의가 6번이에요. 금리를 결정할 회의가 6번이 남았는데, 자, 지금 3월 FOMC에서는 이 6차례 추가 금리 인상을 예고하는 점도표가 나왔습니다. 0.25%포인트씩 6차례 올린다는 부분이죠. 자, 하지만 3월 FOMC 이후에 높은 물가 상승세가 더 확대가 됐어요. 4월 10일 날 발표된 미국 소비자 물가 CPI가 8.5%였습니다. 3월 달에 우크라이나 사태에 따른 원자재 가격 급등이 소비자 물가 지수에 반영이 된 거죠. 게다가 미국 실업률까지 호조세를 보이다 보니까 경제는 좋고 물가는 불안해지네. 야, 이거 잘못 냅두다가는 물가 불안 때문에 경제 침체가 올 수도 있겠다. 그러면 우리는 빨리 더 강한 긴축으로 물가를 잡아야겠다. 이런 주장들이 힘을 받기 시작을 한 겁니다.
그것은 바로 0.5%포인트 인상을 하는 빅 샷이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과감하게 금리를 빠르게 올리면서 기대 인플레이션을 낮춰야 앞으로 물가가 안정될 거란 기대를 할 수 있지 않겠냐, 이런 주장에 힘을 받았고요. 연준 내부에서도 비둘기파는 한 두 차례 정도 빅 샷을 해야 될 것이다. 매파는 최대 6차례까지 빅 샷을 해야 된다 주장을 하고 있었고, 이게 지난주 초까지만 해도 연 한 3차례에서 4차례 정도 빅 샷을 할 거다 이렇게 예상을 했거든요. 그럼 연말 금리가 한 2.75에서 3% 정도 된다. 이게 우리의 생각이고 시장에서 어느 정도 그게 반영이 됐었어요. 그리고 그 부분까지는요, 제롬 파월 의장의 발언을 통해서 확인이 됐습니다. 국제통화기금 총회에서요, 좀 더 빨리 움직이는 것이 적절한 것이라며 5월 회의에서 금리를 0.5%포인트 인상이 검토될 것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덧붙인 말이 좀 문제가 됐어요. 경제는 물가 안정 없이 작동하지 않는다. 우리는 금리를 올릴 것이고 더 중립적인 수준으로 신속하게 갈 것이다 이야기를 한 거죠. 그러면은 시장에서 이렇게 해석을 한 겁니다. 연내에 3차례 이상 빅 샷을 할 것이다 본 거죠. 하지만 이제는 다른 이슈로 넘어갑니다. 0.5%포인트 인상이 아닌 0.75%포인트 인상이라는 거죠. 역시 가장 매파적인 성향을 보이는 불러드 연은 총재가 이야기를 한 겁니다. 어떤 이야기를 했냐? 4월 18일 날 미국 외교협회 화상연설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테일러 법칙에 의거해서 기준금리를 서둘러서 3.5%로 조정을 해야 된다. 지금은 그 정도가 중립금리다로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 전에 중립금리라면 한 2.5% 정도 예상을 했었거든요. 자, 그런데 야, 그것으로는 부족하다. 야, 니 생각해봐. 지금 2.5%로 물가가 잡히겠어? 아니지. 더 올려야겠지. 기준금리 수준을 경기 상황에 맞게 올릴 필요가 있다는 부분을 처음으로 제시를 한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덧붙여서 0.75%포인트 인상도 배제해서는 안 된다고 한 거죠. 마지막으로 0.75%포인트 인상이 1994년 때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온 노무라 증권의 보고서, 연준은 6월과 7월 연속해서 0.75%포인트 금리 인상을 할 것이다 밝힌 거죠. 그러면은 3개월 뒤에 미국 기준금리가 2.5%가 됩니다. 현재 0.5%거든요. 자, 5월에 0.5%포인트 인상을 하고 6월달, 7월달에 0.75%포인트 인상한다는 보고서가 발간이 되면서 시장이 크게 흔들렸다는 거죠. 이미 미국 금리 선물 시장에서는 이것을 빠르게 반영을 하고 있습니다. 5월달에 0.5%포인트 제롬 파월 의장 이야기처럼 올리는 건 맞는데 6월달은 75bp 0.75%포인트 올릴 것이다. 그럴 확률이 무려 94%나 될 것으로 시장이 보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고려를 하는 국가가 또 있습니다. 캐나다입니다. 신속한 통화긴축 75bp 금리 인상 가능성, 지금 캐나다 중앙은행 총재인 맥클렘 총재가 어떤 것도 배제하지 않는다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캐나다 같은 경우는요, 올해 4월 금통위 하루 전에 0.5%포인트를 올렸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나오는 물가지표가 시장 예측치 6.1%를 넘는 6.7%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75bp를 올린다고 중앙은행이 가능성을 이야기를 한 겁니다. 자, 그럼 만약 노무라 증권 전망대로 금리가 올라가게 된다면 어떤 일이 발생을 할까요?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과 연관시켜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미국 연말 기준금리가 노무라 증권 전망 추이대로 가게 된다면 3.5%까지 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일단은 5월에 0.5%포인트, 그리고 6월과 7월에 0.75%포인트, 그리고 그 이후에 세 차례 FOMC가 더 있거든요. 9월에 0.5%포인트, 그리고 11월과 12월에 0.25%까지만 올려도요, 3.5%까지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연말 기준금리 3.5% 아까 누가 이야기했죠? 불러드 연은 총재 주장이 현실화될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이 사람이 원래 시장의 전망을 뛰어넘는 강력한 주장을 하고 실제 그것이 지표로 확인되면서 불러드 연은 총재의 이야기처럼 지금 계속 통화정책 전망이 바뀌고 있거든요. 이번에도 바뀔 거라고 시장에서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문제는 연말에 기준금리가 3.5%가 되잖아요. 대한민국은 어떻게 될까요? 대한민국 기준금리는 2.75% 이상 유지가 되어야 됩니다. 한국과 미국의 금리가 역전돼도 그 역전 수준이 1%포인트 이상은 벌어질 수 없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2.75%까지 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근데 현재 해외 IB에서 가장 이제 강하게 전망하는 부분이 내년 1분기에 한국 기준금리가 2.25%였거든요. 근데 내년 1분기가 아니라 당장 올해 연말에 2.75%까지 가능하다는 부분이 지난 금요일에서 확인이 돼서 저희가 급하게 영상을 제작을 했습니다. 한국의 기준금리가 2.75%가 된다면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 먼저 정기예금금리가 3.1에서 3.2가 되겠죠. 웬만한 장기채금리 4%, 5% 봐야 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전세자금 대출금리도 단기금리와 연동이 되는데 이 단기금리 중에서 정기예금금리와의 연관되는 코픽스 금리가 중요한데, 야, 정기예금금리가 3.1에서 3.2네? 그럼 아무리 못해도 4.5% 정도는 최저금리를 봐야 된다는 겁니다. 주택담보대출금리는 5%까지 봐야 돼요. 자, 이런 금리 상태에서 만약에 내년 겨울을, 올해 겨울을 맞이하게 되잖아요. 그것은 재앙 그 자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왜? 입주 물량이 많을 때 금리가 높으면 높을수록 이것은 역전세란 확률을 크게 만드는데 생각보다 너무 많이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
당장 한국에서의 5월 금리 인상설이 나오고 있습니다. 4월 14일 날 올렸죠. 지금 열흘도 안 됐거든요. 야, 5월 달에 또 올리냐? 언론에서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언론에서 이런 이야기가 나온다는 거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보셔야 돼요. 벌써 올해 1월 달과 4월 달에 올리지 않았습니까? 근데 저희가 아까 연말에 3.5%까지 미국에서 금리를 올릴 수 있다고 이야기를 했죠. 그러면은 미국에서 3.5% 금리를 맞추면 대한민국은 2.75%까지 맞춰야 되고, 그 2.75%까지 맞추려면요, 한국에서 남은 5차례 금통위에서 모두 금리를 올려야 되거든요. 그럼 다음 금통위가 5월 26일입니다. 그때쯤 되면은 미국에서 어느 정도 물가 지표하고 고용 지표가 나오면서 야, 진짜 중립금리를 2.5에서 3.5%까지 올리고 연말까지 도달해야 될 것이다 아니다 결정이 될 거거든요. 그런데 지금 계속해서 물가 지표나 시장 상황이 그것을 가능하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럼 5월달 금리 인상도 완전히 배제하긴 어렵다는 거예요. 지금 환경이 너무 빠르게 바뀌고 있습니다. 지금 연준의 금리 정책이요, 뭐 2주? 2주 단위로 계속 바뀌고 있거든요. 바뀔 때마다 충격적이고 그 충격 때문에 증시가 계속해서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체감 안 되실 거예요. 부동산 가격 상승 기대감 많으신 분들 여전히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이번 겨울은요, 제가 분명히 장담드릴 수 있는데 이 추세로 이어진다면 그 어느 때보다 곡소리가 클 수밖에 없는 겁니다. 과장하는 것이 아니고 지난 30년 동안 없던 상황이에요. 자, 물론 계속해서 주택을 보유하셨던 분들 항상 웃을 수 있었던 게 대한민국 수도권 아파트 부동산 시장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다가올 1년은요, 여러분들이 대부분 부동산 시장 참여자들이 겪어보지 못한 상황일 거라는 거죠. 와, 진짜 2023년부터 2024년 초까지 어떤 일이 일어날까 지금 예상조차 어려울 정도로 시장에 악재가 몰려들고 있습니다. 악재도 몰려들고 있는데 그 강도가 점점 세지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무주택자나 갈아타려는 1주택자 입장에서는 이번에 기회를 보셔야죠. 내년에 무조건, 그리고 아무리 늦어도 내후년 상반기까지는 여러분들이 기회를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기회를 잡을 때 현금이 필요하다 말씀드렸고 아파트 교과서가 필요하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적어도 제도 정도는 기본적으로 알고 시장에 참여를 하셔야 된다는 거죠. 저희 쇼킹부동산 가족분들이 꼭 기회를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공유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